당시 식사는 잡곡을 여섯 가지 섞은 육곡밥으로 정량은 아니었고 항상 배가 고팠다. 반찬은 오직 된장국 하나뿐 그 외에 아무 반찬도 없었다. 놀이고지에서는 보급을 전달하는 노무자가 새벽 세네 시에 강 건너에서 나룻배로 일개 중대분 삼 대의 주먹밥을 해왔다. 지게에다 짊어지고 고지에 올라와서 사병들에게 한 사람당 세 덩이씩을 나눠주는데 겨울이라 밥은 매우 차가웠다. 개인별로 깡통을 하나씩 갖고 있는데 숯은 잘 나와서 거기에 구멍을 뚫고 숯불을 넣어 반합을 위에다 올려놓고서 밥에 물을 부어 데워 먹었다. 그걸로 삼시세끼를 때우고 담배는 화랑담배를 이틀에 한 갑을, 양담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나왔다. 밀양서 공비토벌을 할 때는 담배가 없어서 가랑잎을 말아서 담배로 피웠다. 그때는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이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가 다시 한번 그때를 느껴봤으면 하는 생각들로 아련해진다. 지금 노년의 이 모습보다 그 시절 힘들었지만 젊음이 있었기에 추위도 참고 배고픔도 참고 이겨낸 그 힘겨웠던 젊은 시절이 가끔은 그리워진다. 사람에겐 젊음이 곧 재산이기 때문이다. 나의 젊은 날의 시절은 머릿속에 그림처럼 선명하게 새겨져 있다.